성지전문방송 Bibleland TV입니다. 이번 주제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할 때 요단강 동쪽 지역에서 조사를 시작하였던 성읍인 아로엘입니다. 아로엘은 성경에 네 곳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아로엘, 암몬 지역에 있는 아로엘, 아람 지역에 있는 아로엘, 그리고 아르논 강가에 있는 아로엘, 이렇게 네 곳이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네 곳의 아로엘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장소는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곳이 어디인지를 확인하였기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성경이 지리적으로 설명한 것들이 정확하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로엘입니다. 보통 이스라엘의 영토를 이야기할 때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다른 성경에서는 북쪽은 헤르몬산이기 때문에 헤르몬산에서부터 남쪽은 아로엘을 지칭하기 때문에 헤르몬산에서부터 이 아로엘까지라고 이스라엘의 영토를 설명한 곳도 있습니다. 이 아르논 골짜기는 모압의 경계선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가장 국경도시의 상징적인 곳이 바로 아로엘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공격한 다메섹 왕 하사엘은 북이스라엘의 영토를 공격했는데 그가 공격한 끝 지역이 바로 아로엘까지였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모압의 멸망을 예언할 때 사람들에게 이 아로엘에 사는 여인들에게 물어보라고 할 정도로 이 성읍은 잘 알려진 곳이었습니다. 이 아로엘은 지금 아르논 강에 있는 댐의 북쪽 언덕에 있습니다. 이곳은 남북을 잇는 왕의 대로 동쪽 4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이제 아르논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로 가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텔 아라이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온 아로엘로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시혼에게 속한 이 땅을 정복하여 르우벤 지파에게 주었습니다. 이곳은 왕의 대로의 동쪽에 있는 아르논 가에 있는 중요한 성읍인 아로엘입니다. 이 꼭대기에 시스턴이 있었습니다. 저기가 요새자리고요. 바로 앞에가 무덤입니다. 여기는 텔 아르이르입니다. 모압의 아로엘입니다. 이스라엘 영토의 남쪽에 전략지였던 아르논 강가의 아로엘입니다. 신명기 2장 36절에 있습니다. 이 아로엘은 1964년부터 66년까지 발굴이 되었습니다. 발굴된 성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성벽을 쌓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독립된 건물이 있는데 로마 시대 때부터 비잔트 시대 때까지 건물터로 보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보는 것이 아르논에 있는 와지 무칩의 댐입니다. 조금 후에 저곳을 다시 지나서 내려가겠습니다. 일명 요르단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제일 넓은 곳은 폭이 한 4km 정도가 됩니다.